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와, 대박.
아, 블루님. 키 옷 입고 왔습니다.
와.
<laughs> 커플 배경.
아, 이걸 또 옆에 듣고 있는 강지님이 화낼 거예요. 강지님을 가진 여자, 페뇨님이다 이 말이에요.
<laughs> 강지님 거예요, 저. <laughs>
역할도 다르지만 무튼 이제 동질감이 좀 있네요.
강지님, 죄송해요. 저는 강지님 거예요.
저는 강지님 거라고 말하긴 좀 힘들. 아무튼 우리 둘이 커플 잘못하고 있을게요.
네.
수고 바비.
네.
블루님이라 부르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쏘지 말아요. 착한 사람들이에요.
우리 약한 토끼다 데스.
그러니까 나약한 토끼다 데스.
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.
우리는 당근밖에 안 먹는다 데스. 사람도 죽이지 않고.
맞아요. <laughs> 맞습니다.
이거 타시고요. 차가 많으면 좋으니까.
아! 잠시만요.
어?
아, 됐다.
F를 못 누른다고?
<laughs>
<laughs> 밀배원이에요. 우리 망했어요.
망했다, 데스.
망했다 망했다 데스.
<laughs> 키보드가 고장났다, 데스.
어허, 키보드가 왜 고장나?
<laughs> 아, 잠시만, 무서워.
갑자기. 뭐야, 왜 그래? 운전은 딴 사람한테 맡기는 걸로 하자. 한 명은 키보드가 맛이 가고 원은 밀배원이고 이거 어떡해.
어떡해. 강지님 어디 계세요?
그러니까 캐리 좀 해줘. 버스 좀 태워줘. 강지님 거라고 말하긴 좀 힘들. 나 같은 일반인은 이길 수가 없어.
가고 싶어.
나는 배그를 잘 하지 못해. 도와줘.
우리는 약한 토끼 데스.
약한 토끼야 우리는.
지켜주세요.
일단 근데 우리가 들어가야 돼요.
들어가야 되는데?
어? 뒤에서 카와팔 쏘던데? 저 카와팔 쏴요.
어떡해.
없애버려야 돼요 저 친구를. 쟤도 토끼 옷 입고 있어요.
없애버려야. 어? 진짜요? 어디 있어?
구독과 알림 누르고 클럽에 가입 다양한 혜택을 드립니다. 개꿀? 어디서 지금? 요 스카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.
스카 있어요?
스카 먹어요 빨리.
와, 먹어요. 먹었어요. 아! 난 처음이었다. <laughs> 실패 아니었다, 데스. 못당이었다, 데스. 어허.
우리가 차를,
갑시다.
저 친구가 우리 죽이려고 대기하고 있을 줄 알았다.
오! 대기하고 있다.
혼내주러 가.
제 무덤이 이 자리인가요? 주섬주섬.
잠시만요.
안돼 우리 차.
차가!
어?
어? 어디야?
어디 있는 거예요?
담벼락. 존마탱! 어이구, 잡았어요.
나이스.
안돼. 이거 밀배 어떻게 들어가?
우리 가야 돼. 피가 너무 없어. 왜 여기서 숨어있어?
근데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토끼, 그래, 얘야, 토끼.
와, 저기야.
오케이, 구상 먹어요.
<laughs> 잠시만요.
우리 몹시 바빠요. <laughs> 잠시만 시간 없어요, 우리.
<laughs>
빨리 먹어, 빨리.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, 지금.
빨리 먹어!
이러다 죽는다고.
빨리 먹어!
<laughs>
뭐야, 팀원한테 눈치 주고 화내던 글짱 어디 갔누?
어허.
너무 바쁘다. 좀 필요하는 것 같은데.
근데 피는 왜 안 채워요? 구상 없어요? 붕대 없어요? 붕대?
못하는데, 지금.
붕대는 감을 수 있거든요. 붕대 감아봐요.
아, 진짜요?
아, 근데 지금은 그거 먹어야지. 구상 먹어야지.
하하.
죽는다, 죽는다.
죽는다, 죽는다.
지금은 구상을 먹어야지.
아! 내려버렸어.
괜춘, 괜춘. 피는 계속 채워요. 이따가.
날아간다!
우와! 우와!
안 돼!
와, 페뇨상 머리 단단하네요. 아, 기가 막혀요.
<laughs> 아프다 데스.
아주 단단한 페뇨상 머리 체크. 자, 운전 좀 해요, 페뇨상.
네, 제가, 오케이.
나 피 채워야겠다. 잠시만. 멈춰봐, 멈춰봐. 차 온다. 차 좀 쏴요. 나이스, 나이스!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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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살았어요. 그 상도 있어요.
살았어. 저 친구의 희생 덕분에 살았어.
마타데스.
이거 왜 사람들이 불타고 있어? 왜 차들이 불타고 있어? 우리는 여기를 먹읍시다.
네.
차 좀 살릴게요.
네.
야, 그만 가! 야! 얘 사춘기야, 얘.
<laughs> 아!
미안해. <laughs> 페뇨 뭐해?
아파요.
페뇨 뭐해?
<laughs> 아파요.
피 채워, 피 채워.
잠시만요.
글짱 미안한데 페뇨짱 목소리가 좀 잘 듣게 목소리 작게 좀 부탁드립니다.
총소리만. 너 페뇨상 <laughs> 방송가. <laughs> 내 방송 보지마, 임마. 이제 우리들은 사각이기 때문에 가만히 머리 냅두고 쏘면은 뚝배기 맞고 순식간에 섬광 맞고 죽는 거예요. 몸을 항상 흔들어 제껴요.
네.
아시겠죠?
<laughs> 알겠습니다.
아하. 오케이, 잘 외운다. 좋다, 좋다. 저 산 위에 있던 애도 내려와야 될 거거든요. 그 친구들을 실컷 지켜보다가 뚜까뚜까뚜까뚜까 하면 돼요.
네네.
뭔지 알죠?
카드, 카드, 카. <gasps> 뭐야? 저 바로 앞에 있는 거 뭐예요?
어허.
그거.
바로 앞에? 아, 보급?
320.
보급은 나약한 자나 먹는 거예요. 참으세요. 어허, 몸 가만히 있으면 안 된댔지. 뚝배기 날라간다.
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그랬어.
가만히 있다 뚝배기 날라가면 안 살려준다.
네네.
내려온다.
내려온다.
이렇게 잡았고.
아! 우리 다 죽었어!
어허,
아!
안 돼. 바로 이제 토끼에서 벗어나는 거. 엉덩이 아주 기가 막히고.
<laughs> 엉덩이 너무 귀여워.
<laughs> 엉덩이 너무 튼실한데?
아이비 엉덩이.
다 잡았는데? 블루님이? 3명 남았다.
호돗!
좋아요.
좋아요. 아니, 안 돼!
아, 까비! 아, 아직
아쉽다.
큐 치킨 먹는 줄.
배그 160.
역시 160?
안전자산 김블루.
네.
딱 이제 170시간쯤 되면 각성하거든요.
오, 진짜요?
제가 압니다. 10시간만 더 하면은 이제 개자렉 되는 거예요.
네네. 네네네.
네, 아까 제가 쏘는 거 봤죠? 그 정도 쏠 수 있어요.
네, 봤어요.
가능.
잠깐만.
삽 가능. 토끼 귀 흔들리네
<laughs>
근데 시청자 수 뭐예요?
이렇게 하니까.
엄청 귀여워.
<gasps> 뭐야, 시청자 수 왜 2000명? 페뇨 효과인가? 다 나간마. <laughs> 뭐해?
<laughs> 보고 있어.
뭐 보고 있어? <laughs> 나가서 유튜브 봐. 트위치 보는 거 돈 하나도 안.
<laughs> 아!
<laughs>
잠시만요. 아! <laughs> 다른 사람이 다 됐어.
왜? 아이고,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살려줘.
페뇨! 일로. 얘 막아!
살려줘.
짜! 아, 또.
아! <laughs>
그래.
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러세요?
안 돼. 안 돼.
<laughs>
너라도
너무하다, 데스.
데리고 간다.
나쁜 놈들아.
자식아. <laughs>
<laughs> 아, 왜 때려요? 진짜로. <laughs>
아, 왜 그래?
왜 그래?
어?
<laughs> 왜 안 치고?
<laughs> 이건 운명인가?
<laughs>
이걸 어째 살아? 나! <laughs> 그러니까 여기서 차를 찾는 걸로 합시다.
네.
저기 버기 하나 있다. 저는 버기 하나 찾았어요. 아파트 왜 가요?
네, 내려버렸어요.
어디 가요? 뭐해요? 아파트에서.
아파트에 살고 싶다, 데스.
<laughs> 언젠가는 저도 꿈이에요. 아파트 사는 거. 아직 월세로 살고 있기 때문에 월세 경력.
아파트.
그대로 걸어가다가 그만 차에 치여 숨지고 말았습니다.
오, 조심해!
아!
안 돼!
안 돼!
안 돼!
<laughs> 잡아줘.
이러지 마. 이 나쁜 놈들아.
아, 죽어요.
이러지 마.
아, 오지 마!
<laughs>
나를 죽여주세요.
다 같이 죽자.
<laughs>
뭐야, 여기 총 가지고 있어. <laughs> 페뇨!
이걸 자나불이 유튜브를 보라네.
이거는 아파트 간 페뇨의 잘못이야.
내 잘못이었어요.
차부터 찾으라고 했잖아요. 목표는 서버니 가기로 했어요, 안 했어요?
그건 뭘 다 됐음.
내가 코레트였으면 야발 박았어요. 알았어요?
네.
<laughs> 총 어디서 났어?
슬슬 본성이 나오기 시작한다.
<laughs>
마모드부터 해볼까요?
워모드부터? 오케이 오케이.
네.
맵을 키면 오른쪽 위에 원하는 총을 선택할 수 있어요. M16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M16 쓰시면 됩니다.
<laughs> MCU 주세요, 여러분.
여러분 M16 쓰세요.
저
페뇨님이 죽이고 싶다잖아요.
M 보실게요.
여러분들 <laughs> M16 쓰세요. <laughs> 페뇨님이 죽여드린대요. 저 때리는 신용한 거예요 지금? <gasps> 나를 바라보면서 주먹질 한 거 내가 봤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?
아니요. 아니요. 이거는 내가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.
어허. 아, 연습하는 거구나.
네.
그치.
투스들 화팅.
슉슉. <laughs> 진짜 다 M16 쓰네. 여길 지키고 있어도 돼요.
죽여, 죽여.
오, 나이스.
먹었어요!
뭐라?
<laughs>
뭐야, 죽었네? 하지만 킬은 하고 죽네. 잘하네.
오호. 아! 네.
오!
낙하산이 잘못했다네.
이제 슬슬 이제 남 탓하는 거예요 지금. 어디서 배웠어요? 코레트가 또. 네, 그런 거 같이 말라고 했는데.
어허.
<laughs>
어. 오! 나이스!
이렇게. 엄마한테.
아! 바로 태어났어요.
와! <laughs>
어.
봐버렸어.
안 돼요. 보내주세요. 아, 네. <laughs> 블루님,
원래 인생이란 고달픈 법.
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. 저 착한 사람이에요.
살려주세요. 저도 착한 사람이에요.
5초 남았어요.
안돼!
안 돼!
안돼!
살아야 돼!
안돼!
아이고!
<laughs>
몇 킬 했어요?
저 몇 킬 하셨는데요?
저는 10kill.
나 9kill 했는데.
오!
와, 나보다 1kill 많이 했네.
와!
오, 미쳤다, 미쳤다.
이겼다! 미쳐봐!
저는 옆에서 도와주기만 했는데 이거를.
오! 우와!
아, 잘하시네.
다음에 또 해요.
또 만나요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어요. 안녕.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긍정적이지? 와, 뭐야 이거 대박.
그거 차임 차. 차.
대박, 겁나 귀여워.
근데 오케이 오케이. 오, 맞췄어. 오, 저기도 미니건이다.
아니 저 안경은 진짜 어딜 갖다 놔도 웃기네. 아, 미치겠네. 아, 보기만 해도 웃기네. 뭐야 이거, 뭐야 이거, 미쳤다. 아니 이게 뭐야.